맞아. 원래 메인 체크해.
어? 아니, 야, 무조건은 아닌데 그걸 무조건 그렇게 하라 이런 식으로 시켜 명령식으로 말하니까 더 짜증나는 거지.
그게 맞아. 솔직히 말하자면은 프리미엄이 있잖아.
전 이딴 거 안 줍니다.
예?
아, 근데 오늘 샷건 맛있게 나올라나? 나와야 되는데 오늘은.
먹어야겠다.
네, 맞아요. 일 등이 되는 거죠.
아니, 아, 아이씨.
시돈 좋았어. 벽을 세웠어.
아, 피곤해. 아,
자, 간다.
칼 부순다. 아, 이거
우리 레이나 보신 거예요?
해본에 둘. 요새 하나. 요새 둘인가 보다. 바로 위에. <laughs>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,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너무 의도가 불순한데? 벽이? 어, 올랐다. <laughs> 어? 아, 저기 나온다. 잡아야겠다, 너.
먼지. 벽을 세웠어. 폭탄 받아라!
근데 조졌어. 근데 조졌다고!
하나 처치.
온다! 아니. 왼쪽, 왼쪽. 아, 몇 개 꼈어? 몇 더, 몇 넣었어?
아, 백이십사. 백이십사.
아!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더럽고 추악하게.
사냥 시작이다.
개많은 벽. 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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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쳐.
벽을 세웠어.
그냥 쳐.
잘가.
땄어.
궁극기 준비 완료.
나 뺄게.
그래요?
끝! 씨!
편히 잠들어.
<laughs> 도와줘야 될 것 같은데?
장막 생성. 적 처치.
어, 미친. 어!
내 땅에선
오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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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하나 더, 하나 더. 같이.
하나 더, 오케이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자.
적 발견.
귀엽네. 아!
적 사망.
오멘 개피야.
오케이, 벽 부서졌고.
어, 오멘 들어갔는데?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십이야, 십, 피십. 뻑치로 죽이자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안녕.
어, Z 씨티, Z 씨티.
스파이크를 확보했다.
사이트 안에 있는 것 같은데?
어, 나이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우, 씨.
잘 싸웠어. 우리 운반자가 처치됐어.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아, 썰할게.
오케이.
스파이크 설치 완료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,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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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와!
아, 아깝다.
백이십사.
뒤인데? 형이 잡아줄 거지?
벽을 세웠어.
왜요?
스파이크 설치 완료.
<laughs> 어, 형?
왜요?
뒤 개 많은데? 뒤 다 뒤인데?
왜 다 뒤야?
다 뒤인데? 진짜 뒤인데?
잠깐 이건 좀 내가 힘든데?
치유해줄게.
시간 벌어줄 테니까 올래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사이퍼 몰라요.
여기야.
씨티구나.
네 전술은
나이스.
<laughs>
탈출! 방해하지 말라고 치유해줄게.
어딜 깎고?
네 위치는 파악됐다.
아니, 아니, 형?
처리했어. 수비팀 시작 지점에서 적 발견.
후카 봐주실래요? 제트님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딨어?
마지막 챔버 여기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? 나 어떻게 했지?
어, 에이스?
아니, 아이스 못 먹을 것 같아. 나 개딸피야.
장막 생성.
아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아깝다. 근데 이게 세상에서 제일 더러운 에이스긴 했어.
반 여기 있거든?
이쪽이야.
<laughs> 씨. 어, 우탕 쪽? 들었지?
들었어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<laughs>
도망 못 간다. 스파이크 설치.
음, 제트 땄어? 어, 시클인데? 형, 시클이야. 가라지 가.
장막 생성. 시야를 훔쳐주지.
뭔 소리일까, 저거.
백사사, 백사사. 우리가 지금 백사를 밀었으니까. 바라지 마시라.
하하. 오르마다 했어. 가라지 앞에 하나 있어. 봤지?
제압 완료. 간다.
나이스.
가짜가 처리됐어.
<laughs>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편히 잠들길.
시의 적 발견. 간다. 전기 충격. 마지막 적을 처치했어.
미친놈들. 아니, 아니.
왜요?
형? 형, 거기, 거기, 거기. 뒤, 뒤, 뒤.
아직 준비 중이야.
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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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
벽을 세웠어.
온다, 온다.
아, 팔십.
시의 적 발견.
다음은 누구니?
진짜인 것 같은데?
가자 가자.
어, 잠깐만.
잘 안 보일 거야. 벽을 세웠어.
어?
장막이 생성됐어. 적 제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어, 쉣.
한 명 남았습니다.
잘 싸웠어.
벽을 세웠어.
귀엽다. 거기 있어? 거기 있다? 거기 하나 있어. <laughs> 벽 baiting이야, 그거 설마?
그치?
와. 지켰는데? 아이고. 벽 깨줄까?
아니요, 안 깨져도 돼.
돌리겠다. 왼쪽으로. 앞에, 앞에, 앞에 박스.
왔어.
아, 거기 있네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아, 거기 있는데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A로 가보시. B로 가시. B.
기록이 없네. 잠깐만. 기록 채우고 가자. 같이 가자. 어, 여기 설, 여기 설, 여기 설.
음, 알고 있어, 알고 있어.
스파이크 설치.
같이 가자. 나 형 기다릴게.
너가 있으려면 여기 있어야지.
어우, 나이스.
너가 있으면 여기 있을 수밖에 없어.
궁극기 준비 완료.
아이, 기록이 없다, 진짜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아, 미친. 개사기 중.
벽을 세웠어. 아군이 한 명
아!
<laughs>
남았습니다. 스파이크 설치.
안테나 오딘. 어?
네 임무는 기분 좋아. 가자.
아! 이십.
어디야?
사이트 안 사이트.
받아라. 움직이자.
됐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, 오른쪽 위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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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에. 어,
준다.
형이, 형이 캐리했는데, 이거? 형 다 했는데?
치유해줄게.
아이, 왜? 죽었는데? 와! 죽여버릴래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앞에 둘.
와!
아깝다.
와, 헤드한테 때렸으면 잡은 건데.
오, 나 공작 존나 못해.
더 잘 숨었어야지.
사이트 안에 레이나. 여기 제트.
스카이 형, 따라와 보시?
메인에 클로버.
따라와, 따라와, 스카이 형, 스카이 형.
아.
아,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가고 있어, 가고 있어, 가고 있어. 설 어디다 할까? 뒤를 말해줘.
장막 생성.
왜? 셋.
설 어디다 해야 돼?
시동 궁극기 준비.
나이스. 하나 더.
네, 봤어.
여기 하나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미친 총 저거.
셋 처치.
앞에, 앞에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!
아. 더 부셨어.
재장전 중.
좀 멀긴 하다.
장막이 생성됐어.
어, 미친.
궁극기 준비 완료. 재장전 중. 탈출.
막아야 되는데.
전기 충격. 나 어디 안 간다니까.
나 갇힘, 나 갇힘, 나 갇힘. 이가양.
삐삐삐삐삐삐. 벽 부서졌어요.
졌어.
처리했어.
<laughs> 미친. 안 빼네?
적 발견.
안 내려오나? 알아서 있잖아.
재장전 중. 간다.
빼려나? 어떻게 할 것 같아?
미드 발소리 없죠?
미드 한 마리. 안, 안 싸울 거긴 해. 일단 칠십. 와, 미친놈. 육십사.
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.
어? 아트, 아트, 아트.
응, 알고 있어.
아트 온다. 아트에서 온다.
아, 들어온다.
가야 돼, 가야 돼.
학교에서 그랬네.
아트러쉬 같은데, 아트러쉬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들어갔다.
준비 완료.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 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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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제트, 디제트.
저리 비켜! 제거했어.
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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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문. 왔다. 앞에, 앞에 바이트. <laughs> 미친. 연막 안에. 앞에, 앞에 뽑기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 사망.
<laughs> 나이스.
궁극기 준비 완료.
요건 잠시긴 했는데, 나이스.
그리고 처음으로 파괴됐어. 오메랑 계산해. 되겠다. 와라.
아니, 막을 생각이 없어. 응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<laughs>
스파이크 설치.
칠조이 칠십칠.
휴식을. 알아들었겠지?
메인의 두 마리.
한 명 남았습니다.
헤븐.
저기요.
어, 미친. 그냥 밀어. 쭉 밀어. 잡는 거야, 그냥.
그래서 체인버님 설해 주실 수 있어요?
<laughs> 이거. 이게 어디야?
가자 가자.
아, 죽었다. 거기 죽었다. 사이퍼.
헤븐 쪽, 헤븐 쪽 오는 거 봐주실라고?
헤븐 쪽 봐줄게. 안 되면 빼. 뒤 들어가는 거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혹시 어디였어?
안 오는데, 얘? 뭐야, 어디야? 어, 형.
그,
나 부샷건이야. 나 못 가.
치유해줄게. 장막이 생성됐어. 여기 총이다.
총, 총, 총. 스펙터 있어요?
음.
아,
왜,
아, 지랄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자, 이제 진정하라고.
어? 아니!
아직 준비 중이야. 벽을 세웠어.
어? 나 큰일 났는데? 임보 형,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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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나 갇혔는데.
그니까.
삼십 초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조졌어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<laughs>
나 갇혔,
한 번 더? 한 번 더?
못, 못해서 쏘리, 쏘리.
진짜? A다. A가 오케이.
이쪽이야.
어.
스파이크 설치. 적 사망.
나왜 장전을 왜 하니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페이드 그쪽. 시티 카페.
아!
장막이 생성됐어.
어우, 미친 레이. 거기지?
A 발소리 몇 개 있어요?
음,
A 사이퍼.
어떤 거?
여기야. 제거 완료.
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어! A 있습니다.
간다.
처리했어.
한 명 남았습니다.
아직 준비 중이야.
두 마리 있었어.
가자 가자.
에이, 아니.
움직이자. 전기 충격.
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 그럼 유바 빠빠루야 빠용.